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번 영상 시간에는 신축년 십이월 달 대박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분들도 그간 고생을 많이 하셨고 힘들었던 분들이 또 이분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십이월 달 신축년의 대박띠 분들, 어, 돼지띠 분들, 토끼띠 분들, 양띠 분들 제가 뽑아봤습니다. 어, 돼지띠 분들과 어, 토끼띠, 양띠 분들, 이분들은 슬슬 움직이고 시작을 한다라고 볼 수 있고, 어, 십이월 달만큼은 계획을 잘 잡으신다라면 정말 대박을 볼 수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돼지띠, 토끼띠, 양띠 분들을 뽑아봤습니다. 이분들 역시 귀인으로 인해서 덕을 보는가 하면 귀인덕으로 금전문이 열린다든지 내가 사업을 한다든지 확장을 한다든지 이, 어, 개축을 한다든지 또 터전을 옮겨갈 수 있는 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고, 십이월 달에는 이분들이 변화 변동이 많은 분들이라고 또 볼 수가 있습니다. 변화 변동이라는 거는 분명 이분들은 나쁜 것보다는 대박띠기 때문에 대박이 나는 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변화 변동이라는 거는 이분들 역시 결혼을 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신다라면 배우자 자리라든지 귀인이 들어온다라고 볼 수가 있고, 내가 직장 자리에 취직을 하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라면 귀인이 들어오고, 또 있는 직장 자리에서 또 승진을 할 수 있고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온다든지 구원의 손길이 들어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또 돼지띠 분들, 토끼띠 분들, 양띠 분들 십이월 달에는 부동산 매매, 투자 운이 길하게 들어오는 분들이라고 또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부동산이라든지 투자, 매매를 하신다라고 마음을 먹고 있다면, 또 묵혀 있었던 음, 땅이나 매매, 부동산이 계신다라면 분명히 십이월 달에는 하나씩 실마리가 풀리고 팔린다라고 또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분들은 또 부동산, 매매, 투자에서도 금전을 만질 수 있는 기회가 들어오는가 하면 십이월 달에 또 바쁘게 뭔가 모르게 슬쳐댈 수 있는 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요 이사를 하려고 마음을 먹는다라면 과감하게 이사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어, 돼지띠, 토끼, 양띠 분들은 음, 또 주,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덕을 본다든지 귀인덕을 보듯이 어, 운 흐름이 좋게끔 흘러가고 내가 노력했던 만큼 결과가 따르는 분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어, 또 직장 자리가 없는 분들, 또 내 제가 직장 자리를 얻고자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라면 이분들은 분명 취직이 된다든지 어, 또 시험을 치고 또 시험을 앞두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라면 합격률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고 문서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노력했던 만큼 좋은 결과가 따르는 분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어, 돼지띠와 음, 토끼띠, 양띠 분들은 많이 많이 움직이는 만큼 돈이 따르고 귀인이 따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결실을 맺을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바쁘게 움직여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주변 사람 또 꼼꼼하게 챙겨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문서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서류 계약이라든지 금전거래 보증만 안 쓰신다라면 괜찮은 걸로 보입니다. 자칫 잘못하면 법적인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만 참고만 잘 하신다라면 대박이 날 수 있는 분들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십이월 달에는 꼼꼼하게 또 체크해 보시고 준비를 잘 하신다라면 분명 좋은 결과가 따르고 역전의 기회가 올 수 있고 예능을 또 바라볼 수 있는 분들이라고 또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분명 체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년월 일시에 따라서 사주가 다 틀리니 분명 체크하시고 유념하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